김밥 싸고 사자승하고 이거 따라하다가 골반 나간 애들 많아.
다 했죠.
<laughs> 프로 애들이.
뭐 알아서 싱하고 나가니까.
맞아. 한양대 시절에 구대성 선수가 4학년 때 1학년으로 박찬호 선수가 들어왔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와, 1호실.
이러시.
1호실, 와.
1호실이 뭐예요?
1호실부터 7호실까지 방이 있는데 1호실이 야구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곳이에요.
네.
거기는.
당연히 1호실이셨겠네요.
예.
그 방에 누구누구 있었어요?
제가 들어갈 때 제가 사실 이름은 잘 모르고 별명을 알아요.
예. 아니, 전화, 에?
헐랭이라고. 헐랭이라고.
원래.
아, 헐레이는 대한민국에 10,000명은 있을 거예요.
예, 그때 두산에 갈 때.
정민태 코치님.
<laughs> 예.
<laughs> 정민태. 예. 그 형하고 제가 이제 들어갔고, 저 밑으로 이제 들어온 게 유지현.
예. 아.
지금 이제 감독. 제가 4학년 때 찬호가 들어왔어요.
아.
얼굴이 좀 잘생겼잖아요.
네.
잘생기고 몸이 좋아가지고 처음에 어디 촌놈이 들어오긴 들어온 것 같아가지고 또 공주라고 하는데 공 던지는 거 보니까 와, 상당히 빠르더라고요.
음. 어.
그 시합 때 제구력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 좋을 때는 무지하게 좋고 안 좋을 때는 안 좋고 너는 미국 가라.
네. 네.
그 말을 제가 한 적이 있어요.
아. 어.
제구가 막 엄청 날리고 막 그랬다고.
왔다 갔다 했어. 들어올 때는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 들어오면 못 쳐요.
예.
네.
근데 이제 날리는 게 많으니까 호불도 좀 많겠죠.
박찬호 선배님도 김밥 싸고 사자승하고
다저 시절에.
다 했죠.
다 했어요.
아.
팬티만 입고.
아니죠, 아니죠. 그때 그랬죠.
그걸 없애.
저 없애버리고 노래만,
정민태 선수가 없었으니까.
아, 노래만.
예, 하겠고. 예.
아.
근데 그 뒤로 뭐 기합 많이 받고 뭐 했던 후배들 또 얘기가 또 있더라고. 또 바뀌어가지고 뭐, 예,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심창 해설위원도 1호실에 있었겠네요.
난 6호실.
<laughs> 아니 왜 대학교 때 대표팀 했었잖아요.
<laughs> 진짜로. 아, 진짜로 나보다 지명순위가 2, 3번 되는 애들이 1, 2호실. 내 지명을 11번 받았는데 이제 밀려야지. 난 6호실.
아, 괜히 여쭤봤네. 저 띄워주려고 한 질문이었는데 대학 때 대표 선수 했다 그래가지고.
아, 근데 이제 나중에는 이제 그런 게 거의 없어졌어요.
없어져.
그래도 1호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아, 뒤에는.
자, 근데 나는 6호실.
근데 그럼 약간 위화감 들지 않아요? 1호실이랑 막 다른 호실이랑 성적, 그러니까 잘하는 순서대로 이렇게 하면 약간 계급제처럼.
그게 좀 있죠.
네.
코치님실이 바로 위에거든요.
네.
5층.
네.
1호실 바로 위에.
네.
항상 야구부 이렇게 불러요.
네.
그러면 창문을 서로 안 열어요. 이게 왜 안 여냐면은 남의 사 갖고 오라고. <laughs> 남의 심부름을 많이 해요.
아.
<laughs> 그러면 1호실 항상 열어야 돼요.
예, 예, 예.
그러면 1호실에서 네 하고 이렇게 하면 라면 2개 <laughs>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럼 1호실 있어봐야 좋을 게 하나도 없네요.
없죠. 근데 1호실이 열면 1호실에 있는 사람들이 항상 먼저 이렇게 코치님 옆에 서고 이렇게 하면은 혼내더라도 덜 혼내요.
어. 네.
잘하는 애들이 다 있으니까.
아, 그런 게 좀 있구나. 아.
예.
구대성 선수 하면 독특한 투구폼으로 유명한데 언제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약간 트위스트 같은 그런 독특한 투구폼으로 정착이 되신 건가요?
일본에서부터 조금씩 바뀌었던 것 같아요.
아, 일본.
예.
네.
그때 그 전까지는 저도 이렇게 똑같이 반듯하게 들어서 던지는 편이었거든요.
네. 네.
근데 슈퍼게임에서요. 한일전 슈퍼게임에서 고베가 아니라 저 나고야에서 시합하는데 호시노 감독이 제 폼이 표시가 난다고 알고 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나고야. 네. 아.
통역하는 분이.
아.
그래서 제가 직접 가서 물어봤죠. 그랬더니 수석 코치가 아니까 수석 코치한테 물어봐라. 그래서 수석 코치를 불러주더라고요. 얘기했더니 제 움직임의 이 글러브나 이 근육을 보고 직구 슬라이더 커브를 요걸 다 맞춘대요.
아.
그때는 반팔 입고 던졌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근육이 움직이는 거 비해 다 이게 보이는 거예요.
와.
그 정도로 디테일하게 찾아내더라고요.
야, 이 팔 근육으로 나 그런 근육이 없지 왜?
야, 이게 진짜 그래. 이렇게 움직이면은 직구, 뭐 커브.
어.
야, 호시노 감독님이 한일전에 승리할 수 있게 우리를 또 만들어 주셨네.
오. 오.
그거를 감추기 위해서 글러브를 조금씩 돌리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게 몸이 돌아가더라고요. <laughs> 근데 나이가 이제 먹으면서 스피드가 떨어지면서 제가 조금씩 더 감추기 시작해요.
이거 따라하다가 골반 나가는 애들 많아. <laughs> 프로 애들 이거 따라하다가.
<laughs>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이효봉 해설위원 아버지인 이성규 선생께서 충남중학교 시절 알려주신 거라고 해서 89년 한양대 시절 투구폼이랑 99년 10년 뒤 한화 우승 당시 투구폼을 저희가 비교한 게 있어요.
대학 때.
어?
예.
이게 있어?
지금 요렇게 요 정도잖아요.
네. 약간 일반적인 느낌이고
와.
좀 더 틀어서 던지시네요.
완전히 들어서.
그리고 주자가 1루에 있을 때 좌완 투수들이 있을 때가 주자 견제 더 유리하다고 하는데 구대성 선수 투구폼은 특히나 더 도루하기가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세컨을 보고 던지는 게 더 맞는 얘기죠.
네, 네.
일루보다는. 근데 제가 공이 한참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도 그렇고 뛰는 거를 별로 상관을 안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주자가 뛰는 걸요?
예. 왼손잡이 유리한 게 마주보고 있으니까 킥하기가 좋거든요.
네.
저는 킥을 안 했어요. 다 슬라이스로, 예.
아, 네.
슬라이스 스텝으로 해가지고 그냥 던졌어요. 바로 킥으로.
그리고 주자 없을 때 이렇게 돌려서 던지면 이루수가 자기한테 던진 줄 알고 이렇게 막 준비하는 거야. 어? 주자 없는데 왜 나한테?
에이, 아, 이게 너무 는 거 아니에요? 아이, 무슨 이렇게 한다고?
아니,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지.
본인에게도 천적이 있었다. 혹은 뭐 유독 약했던 타자 있다.
예.
천적부터 있으면 누구 생각나세요?
저는 김인호
네?
아,
그
아,
현대,
선배님, 현대.
네, 현대.
예.
진짜 8할 정도 친 것 같아요. 데드볼도 맞춰보고 뭐 일부러 주자 스크럼에서 있으면 그냥 보냈어요.
네.
아, 그 정도.
그냥 볼로 해가지고 따로 나오면 좋고 안 따로 나오면 빗 맞아도 안 타. 뭐 잘 맞아도 안 타.
네.
뭐 방망이 맞으면 안 타니까요. 예.
맞아. 그런 선수들이 있어.
예.
그럼 본인이 유독 강했던 타자.
승엽이죠. <laughs>
<laughs> 사실 저도 이 책 대성불패 봤는데 이승엽 감독의 추천사도 써 있어요. 예, 예. 이게 기록을 저희가 찾아봤는데 51타수나 상대를 했어요.
예.
근데 그 많은 홈런 기록했던 타자가 홈런은 그 많은 승부에서 딱 홈런 하나고
와.
하나, 예, 있어요.
타율만 말씀드릴게요. 이승엽 선수의 타율입니다. 1할 1푼 8리였어요. 와, 왜 이렇게 이승엽 선수는 본인한테 약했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둘이 타이밍이 안 맞나 봐요. 저는 그냥 걔 나오면은 다른 선수들보다 제구력이 안 돼요.
네.
오히려 가운데로 많이 가거든요. 이승엽 선수한테 딱 했을 때 그 당시에는. 근데 알아서 싱하고, 예, 알아서 저 가더라고요. 예.
51타석 6안타면은 50타석이면 엄청 많이 들어간 건데.
그럼요. 그리고 이게 타수니까 타석은 아마 더 있을 거라고요.
그러면은 현역 때 왼손 타자가 편했어요? 아니면 오른손 타자가 편했어요?
오른손 편했어요.
오른손이요?
예.
어?
저는 왼손잡이가 던지기가 더 힘들었어요.
원래 좌완 투수들이 좌타자한테 편하다 약간 이런 게 약간 있으니까.
저는 오른손잡이가 더 편하더라고요. 왼손잡이 나오면 던지는 구질이 딱 정해져 있어요. 직구 슬라이더 딱 두 개예요. 거기다 이제 카브 가끔 던지는데 이승엽 선수 그 당시에 선수였으니까 선수한테는 거의 직구 많이 던진 것 같아요. 뭐 알아서 싱하고 나가니까.
<laughs> 야, 이승엽 얼마 약간 이렇게 볼 수 있는 투수가.
아니 그렇게 본 게 아니라요. 그냥 가운데 가도 자기가 못 맞추니까 이게 서로 안 맞는 거죠. 저 아마 제일 싫어했었을 거예요. 예.
대성불패 탄생. 이제 빙그레 이글스 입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1993년 1차 지명으로 빙그레 이글스 입단을 하셨었는데 당시에 함께 그 프로에 들어간 선수들 굉장히 유명한 선수들 많았는데 기억하시나요?
제가 딱 봤을 때 제일 유명한 건 이종범. <laughs>
이상훈, LG 이상훈, 양준혁, 뭐 쌍방울 박상수,
양준혁.
그 선수들은 사실 별로 기계 눈에는 안 들어왔어요.
뭐
와.
이상훈, 양준혁이 눈에 들어오지 않으셨었어요?
예. 야구 딱 한다 하면은 야수 쪽에서는 그 당시에는 이종범.
네.
대학교 때 어느 정도였어요, 이종범 감독님?
취직구 댕겼죠, 거의.
그냥.
예.
이종범 감독께서
건국대,
예, 건국대.
건국대, 그죠? 네.
건국대. 그 당시 한양대 건국대 붙으면 누가 이겼습니까?
우리가 이겼죠.
네.
그렇죠. 피처가.
결승전에서 제가 완투한 거로 기억하는데 걔들 1점도 안 준 거로 알고 있는데.
와. 완봉 역시.
역시 한양대.
<laughs> 지금 건국대 이렇게 할 뻔했다가 큰일 났다 이래갖고 올렸죠.
왜냐면 건국대 또 차명석 단장도 계시고 하기 때문에 갑자기 생각이 교차했어요.
<laughs> 맞아. <laughs> 방송인 다 됐어. 생각이 너무 많아졌어 요새.
그러니까
요새.
그러면 입단 당시에 이글스라고 하는 팀 어떤 팀이었나요?
우승만 못할 뿐이지 강팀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우승할 수 있겠다 생각하는데 뭐 저도 아파가지고 딱 뭐 시즌 거의 끝날 때까지는 재활만 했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데뷔 시즌에 뭐 대학 시절의 여파 때문인지 6경기밖에 나서질 못하셨어요.
예.
근데 그래도 2.53의 평균 자책점이었습니다. 어떤 부상이었었나요?
대학교 때 이제 춘천에서 시합을 하는데요. 거기가 좀 춥잖아요.
네.
요 팔꿈치에서 이제 뚝 소리 나면서 세 군데 뼈 쪼가리가 나간 거예요.
아.
근데 그거를 다른 병원에서 잘 못 찾고 대전고등학교에 이제 더 대전에 이제 있는 조그마한 병원인데 거기서 찾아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수술을 하는 게 반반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수술을 안 하면 제자리에 찾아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언제 찾아 들어갈지는 모른다. 이제 그 선생님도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피지 않고 이렇게 던졌어요, 공을.
와, 뼈 조각이 있는데 던지셨어요?
대표팀에 들어가서도 이제 3학년, 2학년 때는 쉬고 3학년 때는 이게 피면 아프니까 안 피고 이렇게 던져서 우승 2개 했어요. 그래도.
<laughs> 아니, 잠깐만요. 이게 안 피고 이렇게 던져서 투구가 똑같이 되나요?
스피드는 좀 줄었죠. 그래도 한 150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던지고 있으니까 이제 어깨를 많이 쓰다 보니까요.
네.
어깨 이상해.
어깨가 이제 다친 거예요.
아.
프로에서 들어오면서요.
아. 이렇게 던지던 투수들이 이거 조금 덜 던지고 하는 게 이게 되나요?
되긴 되는데 저도 팔꿈치 아플 때 이렇게 팍 피면 아프니까 약간 좀 덜 피면서 이렇게 던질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150은 안 나와요.
네. 네.
<laughs>
<laughs>
무슨 어깨와 어깨 사이에 물렁뼈가 있는데 그 막이 있다 하더라고요. 뭐 재생이 안 된다고 하나? 그래서 이제 tubing을 매일 했죠. 그 tubing하고 웨이트하고 말하면서 이제 한 나섰다 해가지고 이제 가을에 한 2게임인가 3게임인가 던진 거예요.
이런 일화 때문에, 이야기 때문에 고무팔로 유명세를 떨치기 시작했습니다. 94년에 7승 8패긴 한데 평균 자책점이 8패 어떻게 하신 거예요? 평균 자책점이 1.88이에요. 95년에 18세이브 155이닝을 소화하셨고 커리어 하이 찍었던 96년에는 18승 선발 2승 포함해서 24세이브 139이닝 소화. 야, 이게 아팠던 분이 맞나요? 이때는 통증이 없어지신 건가요?
예, 그때는 저는 항상 던질 때 안 아프면 뭐 언제든지 나가라고 하면 그냥 네 하고 나갔어요.
아.
제가 못 던졌을 때는 진짜 아픈 거죠.
근데 96년에 보면 55경기 나갔는데 2경기가 선발 등판이었고 나머지 경기는 모두 구원을 등판해서 구원왕을 하시고 다승왕을 동시 석권했는데 평균 자책점 1위, 승률 1위, 4관왕 최고의 한 해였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구원으로 나가서 승수를 많이 챙기신 거예요?
그때는 이제 4이닝 6회부터 나가고 7회부터 나가는데 1점 차로만 이기고 있으면 나가니까요.
네.
그게 이제 운이 좋았던 거죠. 동점 만들고 <laughs> 다시 점수를 뽑아서 이기고 이런 게 좀 많았던 거예요.
네. 네.
전 그래도 이해가 안 됩니다. 이 기록은 18승과 20, 와, 세이브가 24개.
와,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네. 18승에 24세이브면은 와.
이거는 2년에 걸쳐서 할 수 있는 건데.
<laughs> 55경기를 나가서 승리랑 세이브 합치면 42거든요. 와, 그러면 마운드에 올라가면 결과가 항상 이렇게 기록으로 나왔단 얘기 아니에요. 와, 대단하네요, 진짜. 역대 MVP 중에 구원 투수로 처음으로 MVP를 수상하셨답니다.
저 옆에서 많이 보던 분이신데?
이때 나오네요. 이때 잘생기셨네, 박정희 해설위원. 아, 지금도 잘생기셨습니다.
<laughs>
이러니 최초로 30, 30을 했는데도 MVP가 안 되지.
그렇죠. 그렇죠. 말도 안 되죠.
<laughs> 아니, 그럼 선발이랑 구원 등판이랑 어떤 게 더 좋으셨어요?
저는 선발이 좋아요.
아,
길게 던지잖아요. 타자들을 잡는 게 재밌거든요. 타자가 서서 삼진 먹는 것보다는 따라와서 이렇게 휘둘렀을 때가 더 쾌감이 있거든요.
네. 내가 이겼다, 뭐 속였다, 약간 이런.
예, 예, 예.
아니, 중간 마무리 오가면서 중무리 투수 이렇게 불렸었는데 어찌됐건 중간에 나가서도 길게 던지고 마무리도 하고 이 보직 두 개를 같이 하고 있으면 어떤가요?
그 당시에는 거의 팀들이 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예, 뭐, 예.
아, 하긴 이때는 딱딱 나눠지지 않았었죠.
이기고 있으면 거의 마무리들이 거의 다 많이 나갔으니까요. 저는 던지는 걸 좀 좋아한 편이라 재밌어요. 그래서 이걸 던지는 걸, 아, 싫어. 오늘 못 던지겠어. 이거를 한 적이 없거든요. 그냥 타자들 이렇게 섞어내고 하는 게 재밌으니까는.
하긴 얼마나 <laughs> 재밌으시면 지금 이 나이에도 선수로 뛰려고 준비를 하고 <laughs> 계신다는 게.
그것도 100개씩.
그러니까 하루에 100개씩. 그러면서 별명이 정말 많아지셨습니다. 대성불패, 쿠옹, 일본킬러, 고무팔 등등. 어떤 별명이 제일 좋으세요?
저는 대성불패요.
이거지.
아, 여기
예.
딱, 여기 딱.
책 제목도 딱 대성불패.
이게 어느 분이 붙여준지 모르겠는데, 아, 너무 고마워요.
네.
딱, 이게 딱 대성불패면 딱 떠오르잖아. 그 이미지가 딱.
그러니까 와, 대성불패.
이겨가지고 기쁜 날에 왜 울어요? 웃어야지.
<laughs> 요즘에 한화야구를 보시거나 하면 어떤 생각?
선수가 13명인데 왜 나만 갖고 그러냐.
네. <laughs>
순간적으로 넘겨주기가 아까운 거야.